자, 선수입니다. 기마차림 갈게요. 상대부 후수 원악마 이런 분이에요. 자, 미션 대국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그 진마 쪽에 조를 열고, 어, 만번 진출. 자, 면포까지요. 그 더군다나 상대분 그 만만치 않아요. 어, 팔 단분 만났는데 차기로 확보. 차를 그 빠르게 한번 그 진출합니다. 아, 그 자원악마 장기, 좋은 장기 저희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그 중앙에 조를 한번 열어줍니다. 자, 올리고 올리는 맛인데, 자, 일단은 그 상 뜨는 자체가 선수죠. 그렇죠. 올리겠죠. 자, 그 진궁 자리 한번 빠지겠습니다. 그 살을 한번 닫아주고요. 그 또는 그 기마 한번 차고요. 자, 우리 차가 여기 그 빠지는 타이밍 이제 보고 있고, 아, 그 지금 이 빠져야겠네. 상대분 한 번 더 그 올리기 전에 그 빠지겠습니다. 자, 훈수 이제 받아야 됩니다. 그 이십일 수 지금 시청자 훈수 이제 받아야 되는데 뭐, 뭐 넣어야 됩니까? 저는 사 한번 그거 닫고 싶었는데 훈수 이제 받아야 되네. 그 승규님 훈수 한번 그 하세요. 아, 사이 닫으면 그 미션 그 실패입니까? 아, 그 괜히 그 얘기했네. 그 힌트 그 얘기하면 안 되죠. 아, 진짜 까다롭네. 자, 어떤 수 둡니까? 차 병타? 아, 그거 둬야 됩니까? 아, 차 병타 이게 나왔는데, 야, 이거 이거 둬야 돼? 차 병타? 그 둬야지 뭐 어떻게 해. 차 병타. 그 상대 그 그렇습니다. 그거 당황하죠. 아, 이, 이건 좀 아닌데. 이 상대분이 보통 분이 아닌데. 아, 그 차장 친다가 있었는데. 아, 진짜. 자, 하기포요. 아, 이 보, 자, 이 장기가 안 될 것 같은데. 자, 기포하면 포가 그 상을 그 잡는 맛이죠. 아, 이 장기 망했네. 이거 큰일 났네. 지금 그 기포 한번 놓겠습니다. 아, 그 기포하면은, 기포하면 그 상대분 차기를 한번 열겠죠. 자, 이런 자리 한번 올리고 그 싸움을 한번 붙여볼까요? 그 훈수 이제 받아야 됩니다. 그 얘기 이제 하면 안 되죠. 저는. 뭐, 뭐 넣어야 됩니까? 야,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그 훈수 이제 받아가지고, 아까 그 차하고 그 병의 교환, 그 말도 안 되는 훈수 이제 받아가지고, 아, 진짜. 기포요? 음. 자, 기포 훈수 나왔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음. 자, 기포하겠습니다. 자, 이, 다 이제 끝났죠? 자, 이제는 그, 저희 그 뜻대로, 자, 열심히 그 두면 되겠죠. 자, 그 어차피 한번 잡아야 하지 않을까. 야, 그 이장기 그 이기면은 그 대박인데. 자, 좋습니다. 자, 이 자리 가면은 그 상만 빠지면 그만이에요. 아, 그 여기를 치해요. 그나마? 그나마 그 저한테 기회가 이제 한번 올 것 같기도 한 느낌.
근데 그 사실상 그 말을 그 잡을 수 없네요. 그렇습니다. 아, 이분이 그 보통이 아닌데 그 말을 그 잡을 수 없어요. 포가 말을 차고 장군, 우리 차가 들어가죠. 자, 모험적으로요. 음. 그 상의 한번 뜨겠습니다. 평범하게 그 둬가지고 그 승산이 없을 것 같아요, 이 장기에. 아, 그 지금은 말을 또 지켜요. 그렇죠? 자, 한번 그 당겨줍니다. 음, 상대 마가 그 빠지고요. 차가 그 상을 그 잡는 맛인데, 아, 포를 넘고. 그, 글쎄요. 그 이러면은 그 차만 그 피하면 그만이요. 이 또는 그 마가 떠도 가능합니다. 자, 이 수, 이 보기보다 그 너무 안 좋은 수예요. 포를 넘어요. 상대분 지금 그 이수, 아, 그러네. 그 이수 이 노리고 있는데 상을 취하자 이런 부분. 자, 일단 그 상대 그 이선 그 갑니다. 상을 취하면 나는 포가 살을 취하자 이런 부분. 아, 그거 지켜요. 어, 그, 그렇습니다. 자, 잡았을 때 그 조를 먼저 잡겠죠. 그 상이 그 빠져봐야 그 마가 있으니까. 자, 안 되는 수고요. 자, 그 면상을 통해서, 예, 좋아요. 아, 우리 또 이 마가 이제 걸렸죠. 아, 이 마가 이제 걸린 게 아니죠, 지금 당장. 아, 차가 또 이 말을 이렇게 거는 맛이 있네요. 자, 그 시도하겠습니다. 자, 상이 병을 찾아 이런 수 이제 보고 있는데 상대차가 이렇게 말을 걸어요. 그렇죠. 이, 이분 그 잘 두신, 어, 잘 두십니다. 차로 받으면은, 어, 상대 차가 빠지고 우리 그 마가 위험하니까 피했을 때 우리 그 일선자리 그 약점이 생기죠. 자, 지금은 이렇게 졸로 안 받기 어렵습니다. 음. 자, 느낌이 상대 오선자리인데, 자, 이거 귀에 이제 한번 올까요? 자, 상이 그 병을 취하겠어. 상대분 이렇게 병 올리는 한 수를 인해 가지고, 어, 그 기회가 이제 한번 올 것 같기도 하는 느낌. 이 마가 한번 움직여 줍니다. 이 마가 이렇게 움직임을 해서, 자, 포장군에 수 한번 내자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마가 그 뜸을 해서, 자, 장군에 차 한번 어찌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수 이 먹힐까요? 이 먹히면 그 희망이 좀 생긴데 저한테. 아, 그렇습니까? 이, 이거는 그 기회가 이제 한번 왔을까요? 자, 기회가 이제 한번 그 오는 그 느낌. 그래요. 차를 하나 그 잡고 둘 수 있는데, 어, 차 하나 그 잡고 둘 수 있는데, 아, 이 근데 그 저도 피해가 좀 있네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상이 지금 병을 잡고 나서 변화 보고 있는데, 아, 이거 그래도 이 차인데, 아, 이거 그렇습니다. 아, 이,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. 음, 차를 그거 잡긴 하는데, 자, 마까지 취하겠죠. 그렇습니다. 자, 포다리 있을 때 그 넘습니다. 그 중파하는 게 좀 맞을까요? 자, 아직 그 희망이 그 있어요. 아직 포기하기 아직 일러. 자, 우리 포가 여기 가면 그 위협이 좀 되니까 좋습니다. 포를 한번 넘겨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안정감 있게. 좋습니다. 포를 한번 넘겨주겠습니다. 그 사실상 상대분 그 막아두고 교환만 해도 그 제가 그 답이 좀 없어 보이는데, 자, 이수만 그 도도 그 그렇습니까? 차장군 쳐봐야 사로 이렇게 받겠네요. 자, 일단 장군 상대차가 여기 오는 게 좀 불편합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장군 통해서 자, 궁이 내려가면은 우리 차가 이런 자리 그 빠지는 게 불편하면은 그렇습니다. 기회가 한번 오겠는데 차가 그 살을 찾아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 예컨대 이제 포로 받게 됐을 때 그런 식으로 어, 그 그렇죠. 말을 그 지킨다 그런 부분. 자, 그 밀고 미는 수를 이제 보고 있고요. 말을 추궁한다. 상대차가 여기 이제 오는 맛이 있죠. 자, 일단 그 감각적으로 한번 올리고 싶네요. 올렸을 때. 그리고 나서 그 상이 뜬다, 말을 건다. 그 마가 피하면 차가 그 살을 차고요. 자, 이거 진짜 그 희망이 이제 보입니다. 어? 아, 그 그렇지. 포를 이제 받는 수가 있네. 근데 자, 이러면 그 상이 뜨고 말을 그 걸어요. 그 마가 그 예컨대 응수했을 때 그 사가 아니고 그 중앙에 포 어찌 됐냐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보세요. 그 아마도 이렇게 마대하지 않을까 이제 보는데, 야, 희망이 보인다 이거. 그렇습니다. 취했을 때 그 병으로 바뀐 그 포는 이렇게 잡을 수 없죠. 야, 이 점점 자, 민원 한, 그렇습니다. 그 민원 한 수에 야, 희망이 보인다 이거. 그렇습니다. 이거 뭐 깔끔하게 포기하네요. 상대분. 차를 걸었죠. 자, 무심결에 살을 그 잡는 순간에 어찌 됩니까? 살을 그 빼고요. 차가 안 피하기 이제 어렵고. 근데 자, 보세요. 살을 취합니다. 살을 그 취했을 때 살을 그 넣, 그 넣겠습니다. 그런 뜻인데 상대분 살을 이런 식으로. 자, 우리 차가 이제 갈 자리가 여기 그렇습니다. 여기 이제 하나입니다. 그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자, 상대포 그 넘고 그 살릴 수 있는 부분 같은데, 상대포를 그 넘고 살릴 수 있는 부분 같은데 그 살립니까? 포를 이렇게 살리는 순간에 그 어찌 됩니까? 이거 보세요. 그게 그 핵심이에요. 그렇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